안녕하세요. 미스터네이처 제품개발팀 최다혜입니다. 오늘은 미스터네이처의 베스트셀러 로칼 도시락을 언박싱 해보겠어요. <laughs> 어, 로칼 도시락은 한 팩에 삼백 칼로리밖에 되지가 않아서 세 팩을 다 먹어도 천 칼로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맛있게 먹으면서 몸매 관리할 수 있는 도시락이에요. 그럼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안에 보시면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아이스팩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총 네 개 들어가 있어요. 숟가락도 개수에 맞춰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십사 종 이십사 팩에는 비빔간장 소스가 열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열 개는 비빔간장 소스 기재가 되어 있는 도시락에 비벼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로칼 도시락의 큰 장점은 맛있고 종류가 많다는 거. 그래서 로칼 도시락으로 처음에 나왔던 거는 십팔 종, 열여덟 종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덮밥은 육 종까지 추가를 해서 스물네 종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 일곱 개? 여덟 개. 어, 한번 쌓아볼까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류가 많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이 중에서 먼저 로칼 도시락 하나랑 덮밥 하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조리 방법은 밴딩지에 자세히 기재가 되어 있어요. 기재되어 있고, 우선 제가 보면 종이 밴딩지를 벗기고 끝에 비닐을 살짝 뜯어서 삼 분 삼십 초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그대로 드시면 돼요. 자, 제가 그러면 도시락을 한번 데워 오도록 할게요. 짠! 제가 로칼 도시락 하나랑 덮밥 하나씩 전자레인지 데워왔어요. 우선 취나물밥, 브로콜리, 닭가슴살 큐브 한번 열어볼게요. 밥은 양은 이 정도 돼요. 그리고 이게 취나물밥이라서 안에 중간중간 취나물이 들어있어요. 취향에 따라서 간장 소스는 넣어서 비벼서 먹으면 되고, 지금 이거는 브로콜리 닭가슴살 큐브. 자, 마파두부 덮밥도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비벼볼게요.
약간 매콤한 향이 나요, 마파두부에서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자극적일 정도로 매콤하진 않아요. 그래서 두부도 엄청 촉촉한 정도?
음, 로칼 도시락은 닭가슴살과 cleanse 주스, 깔라만시뿐만 아니라 샐러드나 고구마, 구운 계란과 함께 식단을 짜기에도 너무 좋아서 몸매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로칼 도시락 언박싱이었고요. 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희 고객센터 또는 일대일 문의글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미스터네이처 제품개발팀 최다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